또하 뚜레입니다. 이번에 삼 주년 패치가 되면서 다들 바쁘게 이벤트들 즐기고 계시죠? 자, 우선 이 이벤트 탭에서 빙고가 있어요. 오늘 이 빙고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빙고 처음에 게임 처음 들어오면 알아서 뜨지만 우리가 게임을 진행하면서 또 얻을 수 있는 재화들이 있어가지고 요 위치는 이벤트 탭에 있고요. 하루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게 있고 보급 임무라는 게 있는데 이걸로 또 이제 티켓을 얻으실 수 있어요. 다들 이번에 나유타, 리버렐리오 픽업 뽑으실 거고 장비를 올리거나 소장품 그리고 스킬 칠 레벨까지 올리는 이런 것들로 또 티켓 주는데, 어차피 우리 나유타랑 리버렐리오 키울 거고 이거 티켓을 가능하면 다 받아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소위 말해 쌀먹 육성까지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차피 레이드에서 쓸 거니까요. 그래서 얘네들 육성까지 해서 티켓도 받으시고, 자, 우선 이거 여러 보상이 있는데 A, A상이 모듈이에요. 이게 이제 내가 티켓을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다중 수령을 누를 수가 있는데요. 다중 수령을 누르면 모듈이 나올 때 알아서 멈춥니다. 그러니까 그냥 하나씩 누르실 필요 없이 다중 수령을 누르셔도 되는데, 단 여기 구, 십칠, 이십사 있죠. 요게 피버라는 건데, 그러니까 구, 십칠, 이십사에 도달하면 그 다음 거가 두 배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열 번째, 열여덟 번째, 스물다섯 번째예요, 사실상. 그런데 이게 우리가 이제 크라켄만 돌고 이미 모듈이 가장 중요하고 또 이제 니케를 좀 오래 하신 분들 같으면 모듈이 가장 중요한 재화인데, 여기 보시면 스킬, 매뉴얼, 뭐 다른 관리 키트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모듈이 나왔는데 지금 구, 십칠 이런 쪽에 멈춰 있다거나, 그러니까 내가 한두 번만 수동으로 돌리면 두 배 보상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면, 그러면 뉴비, 청년분들은 눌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대부분은 모듈을 그냥 받고 넘어가시는 게 좋은데요. 내가 다른 재화가 조금 필요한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넘어가기보다 두 배 보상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안 나온 것들 중에 또 얻을 만한 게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고요. 계속 모듈을 먹고 재보급을 하면서 이제 판을 간다고 하죠. 이 불판을 갈게 되면 회차별 재고, 재보급 보상이 있는데 결국 육 회차 이후로는 계속 모듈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를 그냥 무지성으로 끝까지 열면 안 되고 모듈이 뜨거나 내가 적당히 두 배 떴을 때 넘어가면서 판을 많이 갈아서 나중에 최종적으로 모듈을 많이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간단하게 빙고 알려드렸고요. 이제 이거 말고 지상이나 지금 또 다른 컨텐츠들이 좀 머리 아픈 게 많죠. 그런 것들도 최대한 빨리 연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